저는 지금 현재 그 JNC TV에서 산호세 특파원으로 있는 임마리입니다.
예, 예,
JNC는 그 Justice and Common Sense의 약자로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그런 사회를 열망하는 동포들을 위한 그런 방송 매체인데요.
예, 예, 예,
그 인터넷상으로 지금 유튜브에서 많은 수만 명의 그런 동포들이 시청하고 있는 그런 방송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의원님한테 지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남북 관계가 상당히 진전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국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음, 예, 국민들이 이제 평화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불과 한 6달 전만 해도 전쟁의 위협이라는 그런 것을 느꼈던 외국 국민들이 이제 한국에서는 전쟁의 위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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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늘 분단 속에서 전쟁의 몸에 체화되고 내재돼 있던, 내연돼 있던 우리 국민들은 감각적으로 압니다. 이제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저희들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음,
아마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도 이제 같이 타는 열차에서 뛰어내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음, 음,
미국 대통령도 아마 이번에 핵 보유국 북한이 비핵이 되기 위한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을, 평화적인 방법으로 마지막 기회다라는 그 뜻을 이제 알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제 평화로 가는 길에 국민들의 뜻을 섬기고 국민들의 마음을 늘 담고 일해야 되는 국회에서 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
음.
당연히 국민들대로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 특히 3.1 또 28 임시정부 100년의 그 이후의 시기는 평화를 위해서 전 국민들로 걸어가는데 국민들이 함께, 국회가 함께 할 것입니다.
음, 음. 스탠퍼드 대학에서 강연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시청하지 참석하지 못한 그런 동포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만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번에 제가 3.1 100년을 준비하는 특위위원장으로 또 28을 기념해야 되는 준비하는 위원장으로 왔습니다.
음,
지금까지 우리가 100년을 정말 준비했다면 그 다음 100년을 우리 국민들이 미래로 가기 위한 더 행복한 걸음을 가는데 뭔가 뭘 해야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서로 얘기했습니다.
음, 음, 음. 아, 미래에 대한 비전에 대한 네, 중요한 부분.
예, 그래서 우선 먼저 이 100년을 아직 반성하지 못하고 과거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는 잘못된 역사는 반드시 교정돼야 됩니다.
네. 음, 음,
그것에 공감함으로써 과거를 반성함으로써 우리가 미래로 나갈 수 있는 100년 뒤로 나갈 수 있는 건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함께 할 것입니다.
음,
우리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마지막 분단 국가로서 이제 100년은 이 분단을 실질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때입니다.
음, 음.
그런 과거사를 우리는 잘 해석해서 앞으로의 미래 방식으로 해석하는 이어나가는 뜻을 오늘 우리 샌프란시스코 이곳 산호세 스탠포드 대학을 찾아주신 교민들, 학생들하고 토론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최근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일본 기업이 1억 원씩 배상하려는 대법원 판결이 났는데요. 법 전문가이시자 국회의원이신 이종걸 의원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김종필 오히라 한일협정 때 우리가 큰 잘못을 했습니다.
음,
그때가 박정희 대통령 시기인데요.
음,
어떻게 보면 빨리 나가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던 나머지 너무 섣부르게 했던 그 잘못된 해석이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음, 음,
그곳에 한일협정에 의하면 일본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배상해야 될 식민지 시대 모든 청산을 다 우리 대한민국에 넘겼다고 믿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어떤 해석도 반인륜적이고 반윤리적이고 그리고 특히나 민간에 관한 배상 청구권은 국가가 대통령이 대통령의 위임을 받은 총리가 그를 개폐 또는 양도할 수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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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늦은 대법원 판결이었습니다만 저는 충실한 해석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또 그 아픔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씻어준 데 대해 감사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일본이 집행 판결을 기다려서 배상하거나 또는 집행 판결이 잘못되면 또 배상의 길이 막힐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러나 이번에 집행 판결을 하는 일본 법원도 이제 식민지 시대 대한민국이 미래로 향한 방법으로 청산하려고 하는 의지를, 뜻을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JNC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저희 해외 동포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정의를 전 세계 대한민국 입장에서 알리고 또 봉사하시는 JNCTV의 시청자 여러분, JNCTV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뜻을 함께 느끼고, 특히나 우리가 이제 100년을 지나는 이 시기에 얼룩졌던, 우리에게 힘들었고 우리에게 큰 멍에가 됐던 100년을 잘 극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 역사에 우리 교민도 하나이고 대한민국 동포도 하나이고 모두가 하나입니다. 그 뜻을 함께 고루 살펴서 함께하는 그런 뜻이 어우러졌으면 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